아침의 달달한 쉼표, 김아라의 생생라디오.
세상을 보는 이글거리는 시선, 박경익 뉴스.
네, 박경익 뉴스 우리 박경익 아나운서와 함께합니다. 어서 오세요.
반갑습니다. 수요일의 남자가 돌아왔습니다.
네.
박경익 아나운서입니다.
네, 수요일 날 함께하는 박경익 아나운서.
네, 맞습니다.
지난주부터는 이제 수트 차림으로 오시기로 작정하십니까?
<laughs> 아, 공교롭게 이번 주도 오늘도 지금 앞뒤로 다 일이 있어가지고 예, 아, 네, 근데 다들 좋게 봐주셔가지고 아, 앞으로 그냥 이렇게 올까 봐요.
<laughs> 아, 또 행사가 있구나. 아우, 일이 많으시네요. 네. 네. <laughs> 근데 피곤하잖아요.
<laughs> 아, 그쵸. 쉽진 않은데, 네,
그렇죠. 그렇죠. 아이, 그냥 편하게 오세요. 뭐 여기 이제 라디오인데 보이는 라디오는 목요일만 하기 때문에 편하게 오시면 됩니다.
네, 아, 알겠습니다.
예, 다 갇혀 있고 그러려면은 피곤하지.
다음에 한번 그 목요일 보이는 라디오 할 때 이렇게 쓱 지나가야겠어요.
<laughs> 목요일 날 갖춰 입었을 때 좋아요.
<laughs> 네, 목요일에, 네.
네. 자, 오늘도 어떤 뉴스 있는지 궁금한데 뉴스 하나하나 보면서 또 우리 박경희 아나운서와 함께 세상살이 얘기 좀 나눠볼게요.
네. 네. 첫 번째 뉴스. 챗 지피티, 제미나이로 속아서 결제, 생성형 에이아이 짝퉁 사이트 주의보. 챗 지피티, 제미나이 등 생성형 인공지능 열풍이 이어지고 있죠. 최근 유사 사이트까지 생겨나면서 소비자 피해가 확산되자 한국소비자원이 거래주의보를 발령했습니다.
오.
소비자원은 올해 국제거래 소비자 포털과 일삼칠이 소비자 상담센터에 접수된 생성형 에이아이 유사 사이트 관련 소비자 상담이 총 서른일곱 건에 달한다고 밝혔습니다. 접속 경로가 확인된 스물세 건 중 구십일 퍼센트는 구글 등 포털 사이트에서 생성형 에이아이 서비스 명을 검색한 뒤 검색 결과 상단에 노출된 광고 링크를 클릭해서 유사 사이트에 접속한 걸로 확인이 됐습니다.
음. 음.
해당 사이트들은 대부분 해외에서 운영이 되고 있었으며 챗 지피티, 제미나이 등 유명 생성형 에이아이 명칭과 로고를 유사하게 모방해서 클릭을 유도했다고 하네요.
음. 네.
해당 유사 사이트들은 서비스 메인 화면도 공식 이 생성형 에이아이 사이트와 거의 동일했다고 합니다. 로고와 메뉴 배열, 대화창 등 이 사용자 인터페이스가 실제 공식 사이트와 매우 유사했는데요.
아.
또한 지피티 포 등 공식 모델 명칭까지 그대로 사용해서 소비자가 이것이 공식 사이트인지 아닌지 모를 정도로 착각을 하도록 유도하고 있다고 합니다.
음.
소비자가 별다른 의심 없이 유료 결제를 진행하는 사례가 다수 확인됐는데 실제로는 공식 서비스보다 품질이 현저히 낮거나 엉뚱한 답변을 하는 경우가 많았다고 합니다.
네. 음.
소비자 상담 서른일곱 건을 분석한 결과 환불 요청 이메일에 사업자가 전혀 응답하지 않는 사례가 다수 확인이 됐습니다. 또한 이들 사이트의 환불 규정을 살펴본 결과 칠 일 이내로 스무 개 미만의 메시지를 보낸 경우만 환불 가능 등 소비자에게 불리한 조건을 명시한 경우가 많아서 사실상 환불이 어렵도록 운영되고 있습니다.
음.
소비자원은 소비자들에게 에이아이 서비스를 이용할 때는 반드시 에이아이 공식 홈페이지 주소와 개발사 명을 확인할 것을 당부했는데요. 또한 구글 등 포털 사이트 검색 시에 상단에 노출되는 광고 링크가 공식 사이트 링크가 아닐 수 있다는 점에 주의할 것, 그리고 해외에서 운영하는 사이트를 이용할 때는 피해가 발생할 경우를 대비해서 차지백 서비스 신청이 가능한 신용카드를 사용할 것을 강조했습니다.
아, 이제 드디어 짝퉁이 나오기 시작하네요.
네. 이 생성형 에이아이 서비스 너무 많이 이용하다 보니까 다들 이거 이제 찾아서 유료 결제하려고 하는데 와, 이게 공식 사이트와 매우 유사하게 또 꾸며놓기도 하고 이것을 그냥 광고 상단에 계속 노출이 되면 저희 자연스럽게 상단에 있는 광고 들어가게 되잖아요.
어. 어어. 네. 음. 네. 그쵸. 그거는 뭐 믿을 만하다 싶어서 들어가게 되는 경우가 많았는데.
네. 실제로 유료 결제까지 하고 사용을 하면 뭐 엉뚱한 답변을 내놓고 굉장히 서비스 품질이 떨어진다.
예. 음. 아, 이거 진짜 주의해야 되겠다.
예, 이거 좀 문제가 되는 것 같습니다.
그 검색에 딱 치면 바로 그 바로 연결되게끔 하는 여러 가지 또 그 블로그도 나오고 막 나오잖아요.
네. 음. 맞아요. 상단 광고들이
예. 예, 거기 보면은 조금 뭔가 이상하게 느껴지는 <laughs> 광고들이 있어요.
뭔가 어, 맞아요.
뭔가가 아니 보통 상당히 뜨긴 떴는데 여기 어, 들어가도 되나 하는 경우들이 있단 말이에요.
뭔가 냄새가 나는. 네.
특히나 이 해외에서 운영하는 사이트들 경우에는 우리가 되게 좀 검색해가지고 제대로 찾기가 쉽지 않던데.
네. 그렇죠. 근데 이게 사실상 이게 판별해내기가 이제 쉽지가 않은 게 이거 뭐 공식 사이트랑 거의 대부분 비슷하게 또 생겼고 뭐 결제까지 그냥 그러니까 심지어 모델명까지 똑같이 해놓는데요.
아, 이거 진짜 위험하네. 네. 음.
지피티 같은 경우에는 뭐 지피티 포 뭐 몇 뭐 버전 몇 이런 것까지 이름까지 그대로 가져오니까 그냥 믿고 예.
아. 네네네네네. 맞아, 맞아. 챗지피티 같은 경우에 그래서 어, 그 왜 그거에 잘 안 돼 그랬더니 내가 잘못한 것 같기도 하고 막 <laughs> 나 지인도 그거랑 좀 다른 것 같기도 하고 막 이러더라고요.
그렇죠. 네.
벌써 결제를 했는데. 아, 저도 그 해외에서 운영하는 사이트 같은 경우에는 결제해놓고 만약에 뭐 환불을 요청하거나 이런 경우에 어려운 경우가 상당히 많잖아요.
네.
취소도 잘 안 되고 나도 모르는 사이에 계속 이렇게 달달이 나가고.
맞아요. 네.
근데 이제 에이아이, 요즘 생성형 에이아이가 워낙 또 대세다 보니까 충분히 나쁜 사람들이 이거 해먹으려고 작정할 수 있겠구나, 이 소식을 접하니까 알겠네요.
네. 그래서 홈페이지 꼭 들어가실 때는 공식 홈페이지 주소 한 번 더 확인해 주시고 개발사 명이 있는지 없는지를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예. 어, 이거 좀. 음, 주의 많이 하셔야겠어요. 이 뭐 여러 가지 생성형 에이아이가 좀 다양하게 나와 있으니까.
네. 그리고 심지어 유, 이 유료 버전은 좀 비싸요, 생각보다.
음. 비싸요.
네.
꽤 비싸요. 근데 이제 내가 원하는 대로 뭔가를 하고 싶어서 거기에 맞는 거 뭐가 있을까 하고 찾으면 또 되게 많이 나오거든요.
맞아요.
근데 이 중에는 또 함정이 있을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 잘 찾아서 하셔야 되겠습니다.
맞습니다.
요즘 안 그래도 뭐가 좋아? 막 물어보고. 예.
하도 이제 뭐 종류도 많아지고, 네, 기능도 막 세분화되니까 아, 이건 좀 잘 선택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종류가 상당히 많더라고요. 네. 얼마 전에 챗지피티한테 물어봤잖아요.
뭐라고 물어봤나요?
뭐가 좋으냐고.
<laughs>
<laughs> 내가 <laughs> 어, 아니요, 아주 다양하게 어, 이미지나 뭐 이런 생성은 이쪽으로 가고 뭐 이렇게 쭉쭉쭉 설명을 해주더라, 해주더라고요.
자신이 좋다고 하던가요? 어, 네. 아, 추천을 해주는군요. 네네.
근데 그 추천도 잘 봐서 들어가야 되겠어요.
음,
그죠? 예.
맞아요. 다 믿으면 안 됩니다, 이제.
자, 여러분. 이제 다 믿지, 믿으시면 안 되고 잘 찾아서 들어가셔야 되고 조심하셔야 된다는 거.
네. 음,
특히나 이제 결제 요런 건 진짜 조심하셔야 돼요.
맞습니다.
한번 결제 잘못하고 나서 <laughs> 요거 취소하거나 환불 안 되는 경우 되게 답답하거든요.
최근에는 이 뭐 정기 구독권 이게 달마다 이제 나가는 게 아니라 몇 달 선결제 이런 것도 많아서 조심하셔야 돼요, 진짜.
어. 네. 네. 맞아요. 선결제도 있어요. 음. 근데 무슨 그 뭐 전화 연결도 안 되고 쓰려 그러면 또 영어 아니면 한글 잘 안 되고 이런 경우도 많아가지고.
음. 네. 보니까 뭐 조건에 칠 일 이내로 메시지가 스무 개 미만밖에 보낼 수가 없대요.
아. <laughs> 그 진짜 결제까지 한 거, 한 건데?
하루에 이백 개를 보내고 싶은 마음인데, 네, 칠 일 이내로 스무 개 미만의 메시지를 보낸 경우만 환불 가능, 이런 조건이 있다고 하네요.
진, 아, 아. 자, 잘 확인하시고 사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네.
어, 문제 낼게요.
문제 한번 내겠습니다.
네.
자, 우리말 문제 준비했습니다. 오랜만에.
어, 우리말.
경상도, 특히 부산 경남 쪽은 이제 겨울철에도 이 따뜻한 기온 때문에 눈을 보기가 쉽지가 않죠.
네. 네.
와중에도 눈이 내릴 때 종종 이런 표현 씁니다.
음.
눈이 시나브로 내린다 라는 표현을 쓰는데요.
음. 네.
여기서 시나브로, 우리말 시나브로는 무슨 뜻일까요?
아하. 그래도 우리말 중에 이 시나브로는 참 많이 그래도 알려진 말이라서 여러분들 오랜만에 한번 또 답을 주시기 바랍니다.
음, 그쵸. 그래도 보기 한번 드릴게요. 네.
아, 주세요.
네. 일 번, 모르는 사이에 조금씩.
음.
이 번, 예상치 못하게 갑자기.
아하.
정답은 무엇일까요?
눈이 시나브로 내린다.
네.
샵 이삼공이 건당 오십 원, 긴 문자 백 원. 보기 다시 한번요.
일 번, 모르는 사이에 조금씩. 이 번, 예상치 못하게 갑자기.
힌트를 좀 드리자면요.
네.
주로 뭐 시간 개념 그리고 뭐 계절 바뀔 때 날씨와 관련될 때 표현을 많이 종종 사용하는데 예문을 하나 드리자면 길가에 시나브로 낙엽이 쌓이기 시작했다 라고도 사용합니다.
음. 음. 아, 큰 힌트다. 음, 시나브로 낙엽이 쌓인다.
예.
음.
의미를 더 이상한 일이야 이렇게 된 내가 한참을 바라보았지. 옆자리에 앉은 너를 머뭇거린 첫 인사에.
제가 이제 우리말 중에서도 어, 가장 좋아하는 몇몇 단어들 중 꼽히는 것 같아요.
네.
이 시나브로라는 표현.
아, 시나브로가 음.
네, 뭔가 발음도 그렇고.
예쁘죠?
네, 저는 처음에 시나브로가 우리말 아닌 줄 알았어요.
음. 음. 보통 순 우리말 들었을 때 우리가 익숙...
네.
네, 조금씩 천천히 너에게 노리플라이의 노래 힌트곡으로 들려드렸는데 아시는 분만 힌트가 돼서.
네.
자, 정답은요?
아, 정답은요. 일 번 모르는 사이에 조금씩이란 표현입니다.
음. 네, 모르는 사이에 조금씩 시나브로.
네.
눈이 시나브로 내린다.
네.
길가에 시나브로 낙엽이 쌓이기 시작했다.
낙엽이 쌓이기 시작했다.
어, 시나브로 너에게 가고 있다. 뭐 이런 거. 좋죠. 예.
정말 예쁜 순 우리말입니다.
아, 근데 이 담배 이름도 있나 봐요.
예전에 이, 이 있었던 것 같아요.
어. 아, 그래요?
네.
어, 담배 이름 얘기도 꽤 많이 해주시네.
음.
보니까. 자, 시나브로 내릴까요? 눈이 올해? <laughs> 부산에? 어떨지 궁금, <laughs> 궁금하네요.
내렸으면 좋겠네요. 보고 싶습니다. 네.
이제 좀 흐리고 싸한 날, 오, 꼭 눈 올 것 같은 날씨다 싶잖아요.
네, 맞아요.
근데 부산은 그럴 때 꼭 비가 내리던데.
부산 해변에 눈이 내리면 진짜 정말 예쁠 텐데.
응.
네.
몰아치듯이 내리면 그것도 진짜 멋있을 텐데.
맞아요.
글쎄요, 올지 안 올지 어떨지 기다리면서 <laughs> 우리는 이, 어, 사 부로 가서 또 우리 뉴스 얘기 나눠볼게요. 우즈의 Drowning 들으면서 사 부로 갑니다.
미치도록 사랑했던, 지겹도록 다투었던 너가 먼저 떠나고 여긴 온종일 비가 왔어. 금세 턱 끝까지 차올랐고 숨이 막혀 와. 내 맘이란 주는 나를 더 깊게 더 깊게
네, 박경익 뉴스 함께하고 있습니다.
네.
자, 첫 번째 뉴스 여러분들이 좀 주의하셔가지고 어, 요즘 또 생성형 에이아이 많이들 쓰시잖아요.
맞습니다.
그거 결제 이런 거 정말 주의해서 잘 하셔야 되겠다는 생각 들고요. 아주 요긴했죠, 여러분. 그럼 두 번째 뉴스는 어떤 뉴스가 있는지 가볼게요.
가볼까요? 네. 두 번째 뉴스. 세탁기에 이것 넣었으면 당장 빼라.
음.
이렇게 사용하면 안 되는 이것.
음.
여기서 이것은 무엇일까요? 바로 섬유유연제입니다.
아.
섬유유연제.
음, 쓰지 말라고요?
음, 네. 세탁할 때마다 습관처럼 넣는 이 섬유유연제가 오히려 옷을 망치고 피부 건강까지 해칠 수 있다고 하는데요.
음?
영국의 한 소비자 단체 위치는 섬유유연제의 과도한 사용이 의료 기능을 저하시키고 안전성 문제를 일으킬 수 있다며 주의를 당부했습니다.
음.
국내에서도 이 섬유유연제 사용률 굉장히 높은 편이죠.
네.
위치의 수석과학 자문위원은 영국의 한 일간지를 통해서 섬유유연제에 포함된 유화제가 섬유 표면을 얇은 막으로 덮으면서 물을 튕겨내고 윤활작용을 해 옷감이 부드럽게 느껴진다고 설명을 했습니다.
네.
문제는 이러한 성분이 반복적으로 사용될 경우에 섬유에 축적이 돼서 일부 직물의 성능과 착용감을 오히려 떨어뜨릴 수가 있다는 건데요.
음.
섬유유연제로 인해서 느껴지는 부드러움은 섬유 자체가 변화한 결과가 아니라 왁스 성분의 코팅이 섬유를 감싸면서 피부와 옷 사이의 마찰을 일시적으로 줄이기 때문에 나타나는 현상이라고 합니다.
네.
이 코팅층이 반복 세탁을 통해서 쌓이게 되면요, 섬유가 점차 경직돼 오히려 뻣뻣하거나 바삭한 질감으로 변할 수가 있고요.
음.
섬유 표면이 코팅이 되면서 세제가 섬유 깊숙이 침투하기가 어려워져 오염물과 얼룩 제거 효과도 떨어진다고 합니다.
아.
전문가들이 가장 큰 문제로 지적하는 부분은 섬유 유연제가 섬유의 흡수력과 건조 기능을 현저하게 떨어뜨린다는 점인데요. 옷을 부드럽게 만드는 잔여물이 섬유를 막아서 물이 스며들거나 증발하는 과정을 방해하기 때문에 이로 인해서 수건에 섬유 유연제를 사용할 경우 흡수력이 크게 감소해서 물기를 닦는 기능이 떨어지고요. 위생적으로도 세척 효율이 낮아질 수 있다고 합니다.
네.
같은 이유로 땀과 수분을 빠르게 흡수 배출하도록 설계된 기능성 스포츠웨어 역시 섬유 유연제 사용이 적절하지 않습니다. 고어텍스와 같은 방수 소재, 라이크라로 제작된 수영복 역시 섬유 유연제로 세탁을 할 경우에 본래의 기능이 저하가 될 수 있다고 합니다. 또 울과 같은 천연 섬유 또한 왁스성 잔여물이 축적이 되면 섬유 손상으로 이어질 수가 있기 때문에 섬유 유연제 사용을 피해야 한다고 합니다.
섬유 유연제도 가려서 사용하고 적당량을 써야 되는군요.
네. 가려서 사용해야 한다. 네.
음.
저도 이거 얼마 전에 알게 된 사실인데 섬유유연제 정말 조금 써도 상관없다고 하더라고요.
네. 음.
네.
아. 나 매번 쓰는데.
저는 정말 이 폭, 폭격을 이렇게 하는 것처럼 <laughs> 섬유 폭격을 하거든요.
<laughs> 근데 이제 이게 그 향 때문에 그죠?
좋은 냄새가 너무 좋아서. 네, 향 때문에.
예. 그러다 보니까 그 기능 외에도 향 때문에 많이들 좋아하시고 그래서 수건 같은 경우는 안 넣어도 되지 않나 하는데도 또 이 향이 건조기에 돌리면 건조기 특유의 또 향이 있어요.
네. 음. 아, 그래요.
그 향이 싫어서 또 예, 그 시트 건조기에 넣는 섬유유연제도 시트로 된 걸 그걸 넣는데 아, 좀 자제해야겠네요.
또 은은하게. 음.
<laughs>
특히 이제 수건 빨래라든지 스포츠웨어 빨래는 섬유유연제 아예 쓰지 말라고 하더라고요.
예, 예. 네. 아, 아예 쓰지 말라.
네, 이게 보니까 계속 섬유유연제가 쓰면 쓸수록 그게 이제 코팅막이 생기는 거라 이것이 계속 쌓이다 보면 오히려 좀 악취의 원인이 될 수 있다고 하네요.
예, 예, 예. 그 많이 안 말, 오, 잘 안 마르고. 아, 그래요?
네, 스포츠웨어 같은 경우 이게 땀이 이미 스며들었기 때문에 그 스며든 노폐물을 세탁을 제대로 해야 되는데 오히려 섬유유연제가 그 코팅막으로 이걸 막아버리니까 아, 이 직물 깊이 침투를 못하는 것이지요.
네네. 맞아, 맞아. 제대로 배출이 안 되니까. 예. 네. 이 세탁도 알고 보면 진짜 과학이거든요.
과학이에요.
예. 그 모든 많은 세제들과 이 섬유의 <laughs> 질감과 어떻게 결합을 하느냐에 따라서 정말 많더라고요.
음, 네. 그쵸.
요즘 뭐 진짜 얼룩 제거제 하나를 사도 어떤 건 기름때 따로, 어떤 건 또 땀 같은 거 빼는 거 따로 정말 <laughs> 종류가 많아가지고.
따로 있죠. 전 너튜버로 배운 건데 그 기름때 같은 경우는 기름 얼룩 같은 경우는 어 세제에 그 저희 주방 세제를 살짝 섞어서 사용하라고 하더라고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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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맞아요, 맞아요.
네네.
예. 주방세제도 또 그 효과가 있다고 하는 것들도 있죠.
네, 그런 방법도 있고.
아, 근데 저도 본 것 같아요. 섬유유연제 넣지 말라고 하는 그 있었던 것 같아요.
네.
옷감들도. 예, 예, 예.
그쵸. 몇 가지가 있더라고요, 보니까.
이게 있었던 것 같은데 그냥 대충 뭐 대충 빨다 보니까 그거 하나씩 다 <laughs> 구분하려면 힘드니까 빨았었는데 아, 너무 과하게 사용하는 거 그거 좀 자제해야 되겠네요.
음. 저는 진짜 다른 건 모르겠지만 수건에는 꼭 사용하지 말라고 전해드리고 싶어요.
음. 수건 이제 사용 안 해야 되겠다.
저는 이게 경험에서 우러나온 건데 <laughs> 저도 수건 빨래 할 때마다 섬유유연제를 사용하니까요.
예. 예. 응. 네.
정말 한두 달도 안 돼서 그 코팅막이 쌓여서 그런지 수건 올이 굉장히 빳빳해져서 그걸로 물기를 닦을 때 좀 뭔가 아픈 느낌까지도 나고 물기를 제대로 흡수를 못 하더라고요.
어. 음. 어. 어. 음. 이거 물기 흡수를 못 한다고 하니까 코팅막이 세서.
네. 네. 맞습니다.
그리고 이제 스포츠웨어 같은 경우, 스포츠웨어 같은 경우도 하지 말라고 하니까 여러분 요거 참고하셔야 되겠어요.
음, 스포츠웨어 같은 경우.
예.
네.
섬유유연제 진짜들 좋아하시잖아요.
맞아요.
특히나 이 향 때문에 좋아하시는 분들 많으시거든요.
그 빨래하고 나서 쫙 널었을 때 그 방, 방으로 퍼지는 <laughs> 아, 그 향.
음. 그 향. <laughs>
아, 나 청소했구나. 아, 나 빨래했구나.
어, 그 느낌.
자, 여기서 <laughs> 참고하시고요.
기분 좋죠. 네.
문제 내주세요.
문제 드리겠습니다.
네.
자, 이것은 탄산수소 나트륨이라고도 불리고요. 빵이나 과자를 제조할 때 제품을 팽창하게 해서 맛을 좋게 하기도 하고요.
네.
세탁에서는 탈취의 목적으로 사용한다고 합니다. 식품용과 생활공업용 등 용도에 따라서 다양하게 사용이 되는 이것은 무엇일까요?
음. 네. 자, 샵 이삼공이 건당 오십 원, 긴 문자 백 원. 어제도 이제 윤미 씨 삼, 사 부 시간에 케데헌 노래 하나 틀었는데, 예.
네.
아, 오늘도 또 요거 외에 특별히, 아, 들려드릴 노래가 없을 것 같아가지고 여러분들 못 맞추시면 이 노래를 드리겠습니다.
그래요. 음. <laughs> 네. 네.
빨리 올라오진 않네요. 보니까. <laughs>
어, 그래도 좀 올라오고 있어요.
아주 천천히 올라오는데.
네.
예. 자, 요거 다목적으로 사용되는 거 요거 우리 많이 하긴 했어요.
네.
음.
그렇군요.
네, 요런 얘기들을 그 실생활에서 많이 이용되니까 요거는.
음.
자, 샵 이삼공이 건당 오십 원, 긴 문자 백 원. 정답 주세요. 들려드릴게요, 이거.
<laughs> 저는 처음에 굉장히 혼란이 왔었어요.
음.
에? 이걸?
아, 진짜?
예, 이거를 왜 세탁에도 사용을 하고 제과 제빵에도 사용을 하지?
<laughs>
이게 둘 다 사용이 가능한 건가?
아, 그럼요.
라고 생각을 했는데 뭐 용이 또 따로 있다, 있더라고요.
음. 네네, 있어요.
예, 세탁용이 따로 있고.
저는 군고구마 이런 거 아직도 냄비에다가 하기 때문에 이 냄비가 탈 경우가 많아요.
네. 아.
예. 그럴 때는 이거 항상 넣어가지고.
아. 그렇군요. 네, 이번 문제는 보기가 없습니다.
네.
네.
노래 드리잖아요, 여러분.
네.
아, 지금 수건 빨래 막 다 끝내고 일반 빨래 돌리려고 세제 넣기 직전이었는데 멈칫했다고.
오, 잘하셨어요.
구삼이사님. 네, 사자보이즈의 소다팝이었고요.
네.
정답은
정답은 베이킹 소다였습니다.
베이킹소다. 구연산이랑 베이킹소다랑 빨래할 때 많이들 사용하십니다.
음. 네, 빨래할 때도 사용하고.
예, 예. 아, 저도 방금 빨래 돌리고 왔는데 같이 넣었습니다. 베이킹소다랑 섬유유연제를 하고 삼이삼이 님이 주셨어요.
음. 네.
이게 같이 베이킹소다랑 다른 세제들이랑 같이도 많이 쓰거든요.
아, 그렇게 같이 써도 괜찮은 건가요?
잘 모르겠네요. <laughs> 저는 같이 잘 썼는데.
<laughs>
아, 저는 이십이 년 전부터 섬유유연제를 안 넣습니다.
아.
향이 많다는 것은 화학 성분이 남는다는 거잖아요.
와우. 맞아요.
일칠사이 님 주셨어요.
맞는 말입니다.
그쵸. 이제 과하게 쓰는 건 사실은, 그죠? 이 향, 향을 내려고 쓰는 게 아니라 좀 안 좋은 향을 좀 탈, 탈취라고 해야 되나?
음.
예.
그쵸.
그러려고 쓰는 건데, 우리가 이제 그 향에 빠져가지고 <laughs> 너무 많이 쓰는 경우가 많긴.
맞습니다. 그래서 섬유유연제 이런 데 보면 아마 나와 있을 거예요.
음.
그 어느 정도 양의, 예, 어느 정도 양을 뭐 사용하면 되는지 확인하시고, 네, 알맞게 사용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양. 네네, 있어요, 있어요. 음, 네. 좋습니다. 자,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자, 그렇다면 이제 옛날 뉴스로 가볼까요?
가보겠습니다.
옛날 뉴스, 상사평가제에 달라진 세밑 풍속. 천구백칠십육 년 기사 가져왔습니다.
오, 칠십육 년.
네.
우와.
T그룹 비서실 P이사는 연말이 다가오면 격세지감을 느낀다. 과장 시절만 해도 부장과 담당 임원진에 따라 인사를 다니느라 선정, 신정 연휴를 다 소비했는데 요즘엔 거꾸로 부하 직원들에게 인사해야 하는 처지가 돼버렸다.
음.
올해는 직원들에게 책 선물을 하기로 마음을 먹고 요즘 직원들의 취향을 알아보고 있다. 다소 감성적인 Y 과장에겐 소설책을, 야심만만한 K대리에겐 미래 경제 영향, 어, 미래 경영 학술서를 선물할 계획이다.
음.
자, S그룹의 K 부장. 십 년 전 대리 시절만 해도 연말연시엔 부인까지 대동하곤 이 상사 집에서 보내는 것을 당연시하곤 했다.
아.
하지만 요즘엔 부하 직원이 상사를 평가하는 상사평가제를 의식하지 않을 수가 없다. 직원들에겐 섭섭지 않게 선물을 해야 하는 처지다. 십여 명을 거느리고 있는 그는 지난 추석 때 남자 직원에게는 오에서 십만 원짜리 상품권을, 여직원에겐 스카프를 선물했다. 선물 비용만 칠십만 원의 생돈이 들었다. 자, K 부장은 올 연말 선물은 무엇으로 해야 할지 아직 결정하지 못했다. 경기 불황으로 특별 보너스가 없어지는 바람에 주머니 사정이 좋지 않기 때문이다. 그는 평소 아끼던 후배 두세 명에게 도서 상품권을 나눠주는 선에서 연말을 넘길까 생각 중이다. P이사와 K 부장에겐 어느새 연말 연시가 우울한 시간이 돼버렸다. 제이 기업은 연말 연시에 상사집, 상사집을 찾는 것이 금기시가 되었다.
음.
찾아가봤자 혼나기만 하고 소문이라도 나면 인사상 불이익까지 받는다. 심할 경우엔 동료들한테 간신배라는 소리까지 들어야 한다. 상사와의 만남은 평소에 하라는 게 회사 측의 주문이다. 다만 거래처 관계자나 만나지 못했던 퇴직 임원들을 만나기 위해서 직장 동료 몇몇이 연초 인사를 가는 경우는 있다. 이 경우에도 선물은 과일 한 꾸러미에 그친다. 제이그룹과 H그룹은 모든 임원들에게 임직원들에게 참기름 세트와 육가공 선물 세트를 각각 보내기로 하고 연말연시는 가족과 함께하도록 권장하고 있다. 신년 할애식이 준비되어 있으므로 과공하지 말라는 뜻이다.
칠십육 년 기사입니다.
네.
와, 진짜 오래된 기사인데.
와, 이때도 근데 이 상사평가제가 있다라는 게 전 신기할 뿐이네요.
그러네요. 상사 평가제가 있었네요.
네. 와우.
근데 이제 그 전에는 이제 상사 집을 방문해서
집을 방문해서 심지어 부인을 <laughs> 부인과 함께 상사 집을 방문해서 인사를 하고.
연말연시 또 새해 인사를 하는 어, 그런 또 분위기가 있었군요.
예. 와. 네.
예. 새롭네요. 또 들어보니까 옛날에는 이렇게 했다 그거군요.
그쵸.
음.
예전에도 이 이제는 밑에 이제 후임들의 눈치를 봐야 하는 이런 상황이 이제 찾아왔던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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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그런 것도 얘기하고 또 그러면 또 밑에서 아, 저기 직원들에게 무슨 선물을 할까 고민을 하고, 예.
네. 고민하고 또 돈을 써야 하고 책 선물을 하고.
어, 책 선물을 하고. <laughs>
아, 책 선물은 좀, 네, 의미가 있네요. 그래도 나름.
네, 이런 시대였다. 칠십육 년대가. 여러분 지금과 비교하면 어떻습니까? 예, 저희가 좀 알려드렸고요. 문제 내드릴게요.
네. 문제 드리겠습니다. 자, 최근 직장 문화에 대한 문제 준비했습니다. 회사 직원이 태도나 성과를 상사뿐만이 아니라 동료, 부하, 심지어 자기 자신까지 평가를 하는 제도가 있다고 합니다.
네.
이것은 무엇일까요? 보기 드릴게요. 일 번 단면 평가, 이 번 다면 평가.
음. 자, 이건 뭐 원래 몰랐다 하더라도 문제가 뭐 답을 주네요.
네, 알 수 있어요. <laughs> 네,
샵 이삼공이 건당 오십 원, 긴 문자 백 원입니다. 일 번 단면평가, 이 번 다면평가예요.
맞습니다.
데이식스 꿈의 버스.
몇 번의 알람의 기상 시간 보니 비상
그러니까 회사 성과, 자신의 성과 같은 경우를 이제 상사뿐만 아니라 동료나 부하, 심지어 자기 스스로까지 평가를 하는 제도입니다.
음. 네.
무엇일까요? 오, 일사육구 번님께서 오, 학교에서도 한다고 하네요.
아, 그래요?
이 평가. 네.
음.
삼공삼이 번.
데이식스 꿈의 버스였고요. 자, 동료 부와 자기 자신까지 평가를 하는 제도 정답은
정답은 이 번 다면 평가였습니다.
그렇겠죠. 단면 아니고 다면이겠죠.
다면.
다면 평가가 정답이었습니다. 자, 당첨자
네. 당첨자는요, 구구일구 번님, 오팔공팔 번님, 공일공육 번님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오늘도 재밌었고요. 다음 주에 기대할게요.
네네.
경희 씨.
다음 주에도 알찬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May your holidays
펜타토닉스 Kid on Christmas 들으면서 저도 인사드릴게요.
feel
구성하민정, 연출 최인환, 저 김아라였습니다. 내일 봬요.
that stays burning brighter than it did before. May your string lights keep that twinkle. May your silver bells all jingle. And carolers sing carols at your door. And may your heart be evergreen every December. And a part of you believe and always Remember that sugar plums dance and reindeer fly. Santa always reads your letters. May you say a kid on Christmas forever.
May your turning.